출애굽기 24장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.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율례를 백성에게 말하였을 때 그들의 마음에는 밝은 미래에 대한 벅찬 감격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자신들뿐만 아니라 운명 공동체가 된 모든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강권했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이 율법을 준행하는 일에 있어서는 협력자이고 조력자이며 이탈하지 못하게 하는 관리자가 되어 주었습니다. 하지만 불과 몇 주일이 지나지 않아 그토록 가슴 벅차게 다짐했던 결심들은 철저하게 무너지고 오히려 서로에 대한 원망과 질타만 남았습니다. 아무도 이 원대한 하나님의 율례를 성공적으로 준행할 수 없었습니다. 그들에게 이 언약은 지키고 싶지만 지킬 수 없는 언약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하고 그들에게 축복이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지킬 수 없는 것입니다. 이러한 감당할 수 없는 언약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에 대한 철저한 포기와 이 언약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지한 간구가 있어야 합니다. 지킬 수 없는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지킬 수 없는 것을 지킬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삶의 지혜를 얻게 하시기 위함입니다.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지혜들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가 은혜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비결을 더욱 선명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오늘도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